네, 반갑습니다. 이번 영상은 저번 영상의 마이크로미터의 명칭 그리고 마이크로미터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다면 이번엔 마이크로미터를 좀 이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마이크로미터를 이해하고 마이크로미터를 실제로 읽어보도록 할게요. 자, 마이크로미터입니다. 마이크로미터를 보니 첫 번째 단서는 어디 있다? 프레임에 있다. 자, 프레임에 어떤 단서가 있냐면 영부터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일 인치까지만 측정이 가능하고, 네, 그 다음에 최소, 최소 단위는 영 점 영영영일 인치다. 자, 결론은 요 단서만 가지고 보면 절대 답은 일 점 몇 몇 몇 몇 인치를 넘었으면, 넘어서면 안 되는 거죠. 영 점 뭐뭐뭐뭐 인치가 될 거예요. 자, 그 뭐뭐뭐뭐는 뭐냐면 <coughs> 이 단위, 이 단위 영 점 영영영일 보시면 네, 소수점 네 개까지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쵸? 이게 어디 있냐면 프레임에 적혀 있다는 겁니다. 자, 이게 첫 번째 단서예요. 자, 두 번째 단서는, 자, 얘가 이제 결국은 우리가 몇 분의 일까지 볼 수 있냐면 만분의 일 인치까지 볼 수 있다는 얘기거든요. 자, 그러면 자, 한번 볼게요. 자, 여기서 요 눈금들 가까이 대보겠습니다. 요 눈금들을 보시면 영에서부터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 다시 영까지 되어 있어요. 그렇다는 건 하나, 둘, 일, 하나, 둘, 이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. D, D, 삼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어디까지 있다고? 열 개가 되어 있다고요. 그러면 결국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는, 자, 우리가 총거리가 영, 아니, 총거리가 일 인치였는데 그럼 요 한 칸의 거리는 십분의 일 인치가 되는 거겠죠. 그럼 영 점 일 인치가 되겠네요. 맞나요? 이해가 되시나요? 영 점 일 인치. 자, 그리고 나서 여기 보시면 눈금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일 인치부터, 아, 영 점 일 인치부터 영 점 이 인치까지 눈금이 하나, 둘, 셋, 네 개로 되어 있어요. 자, 그러면 요 한 눈금은 몇일까요? 영 점 일 나누기 사가 되겠네요. 그럼 얼-, 얼마예요? 영 점 영이오 인치가 되는 겁니다. 자, 여기 보시는 요 눈금 하나는 영 점 영이오 인치입니다.
됐나요? 자, 그러면 처음에 우리가 읽을 수 있는 건 여기와 여기를 읽을 수 있어요. 됐죠? 그런데 여기 오른쪽에 보시면 어, 영부터 이십, 자, 영부터 이십일, 이십이, 이십삼, 이십사, 이십오, 스물다섯 칸으로 이 오른쪽에 있는 심볼이 스물다섯 칸으로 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자, 좀 더 다시 자세히 보면 어, 어디서 볼까요? 자, 구에다가 영을 먼저 맞춰볼게요. 영을 맞추고 한 바퀴를 돌려보겠습니다. 자, 돌려볼게요. 한 바퀴를 쫙 돌리면 얼만큼 이동했나요? 한 칸 이동하죠. 영 점 영이오를 이동하는 겁니다. 그죠? 그럼 결국은 이건 뭐냐면 지금 영 점 영이오를 몇 칸으로 나눠 놓은 거예요? 스물다섯 칸으로 나눠 놓은 거예요. 그러면 이 오른쪽에 있는, 요 오른쪽에 있는 이 녀석들은, 이 녀석들의 한 칸은 영 점 영영일 인치가 되겠네요. 맞아요? 맞죠? 자, 그리고 나서 이렇게 보니까 다시 열 칸의 아이들이 있어요. 열 개의 숫자가 있습니다. 일부터 영까지. 자, 이건 어떻게 된 거냐면 여기 있는 영 점 영영일 인치의 아이들을 다시 열 개의 등분으로 나누는 겁니다. 그래서 그, 그래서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영 점 영영영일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최소 단위하고 일치하는 거죠. 이해되시나요? 안 어렵죠? 그러면 제가 지우고 다시 한번 그림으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문제를 하나 만들어 볼게요. 자, 지금 둘, 일, 하나, 둘, 셋 하고 얘가 이렇게 만났다 이거예요. 지금 얘는 이렇게 지나가고 둘, 셋 이렇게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자, 얘가 어, 영이라고 하겠습니다. 둘, 셋, 넷. 얘가 그러면 이십이 되겠죠? 자, 그리고 여기를 일, 이, 셋, 네 번째 일치했다고 일, 이, 삼, 사. 네 번째 일치했다고 치면 얘는 얼마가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먼저 자, 여기서 여기서부터 여기 한 칸은 제가 몇이라고 그랬죠? 영 점 일 인치. 그리고 여기 한 칸은 영 점 영이오 인치. 그리고 여기 한 칸은 영 점 영영일 인치. 여기 한 칸은 영 점 영영영일 인치. 뭐? 인치. 맞아요?
자, 그럼 이거 한번 측정해 볼까요? 자, 어렵지 않습니다. 자, 일, 영 점 일 인치, 그죠? 영 점 이까지는 안 가, 안, 안 갔죠, 그죠? 그러면 영 점 일 곱하기 일은 영 점 일 됐나요? 자, 그리고 영 점 영이오가 영 점 일에서 하나, 둘, 세 칸 갔어요. 자, 그러면 영 점 영이오 곱하기 삼은 영 점 영칠오가 되겠네요. 맞죠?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, 스물네 번째하고 스물다섯 번째 사이에 있으면 아래 거를 읽어주는 겁니다. 낮은 거를 영 점 영영일 곱하기 이십사는 영 점 영이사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여기 있는 눈금과 여기 있는, 어, 눈금이 일치하는 점을 찾는 거거든요. 그게 이제 최종으로 찾는 건데 그게 네 번째에 일치했대요. 그러면 영 점 영영영일 곱하기 네 번째 영 점 영영영사가 되는 겁니다. 됐죠? 요걸 그냥 다 더하면 돼요. 사, 구, 구, 일. 그리고, 어, 영 점 일구구사 인치가 되는 겁니다. 영 점 일구구사 인치. 요게 마이크로미터를 읽는 방법이에요. 어렵나요? 안 어렵죠? 읽을만 하죠. <clears throat> 그게 근데 만약에 단서가 지금 우리가 이 갖고 있던 이 마이크로미터의 단서는 영, 영에서부터 일 인치라고 되어 있잖아요. 그런데 아까, 아까 저번 시간에 설명드렸듯이 일에서 이 인치인 녀석들이나 이에서 삼 인치인 녀석들, 이런 녀석들로 측정을 하면 요 앞에, 앞에, 앞에 숫자를 더해줘야 되는 거예요. 만약에 일에서 이 인치 사이에 있는데 요 값이 나왔다. 그러면 어떻게 해요? 앞에다가 일을 붙여줘야 된다는 얘기예요. 이해되시죠? 그죠? 맞겠죠? 그래서 지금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. 자, 지금 여기 있는 저번 시간에 설명드렸던 이 아이, 요 영 점 조절을 하는 요 렌치, 제가 처음에 뭐라고 그랬냐면 심부를 가지고 가까이 가라고 했어요. 달려 달려 가까이 가서 달려 달려. 아, 기왕 하는 김에 이걸로 잴게요. 요거 요거. 왜냐면 저건 너무 얇아가지고 너무 시시할 것 같아서. 좋습니다. 아, 이거 좋아요. 딱 좋네요.
자, 먼저 심볼로 달려 달려 한 다음에, 야, 그 다음에 마지막에 라쳇으로 이 끝부분만 할 거니까 다시. 네. 자, 이 부분에 이제 이, 이 보드마카의 외경을 측정할 겁니다. 자, 잠그고 볼게요. 자, 지금 숫자를 보시면 보이시나요? 육을 넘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영 점 일 단위는 곱하기 몇? 육은 영 점 육 인치. 자, 그런데 영 점 영이오 단위가 있어요, 없어요? 없죠? 그래서 없어요. 됐나요? 자, 그리고 여기 보시면 눈금 딱 떨어지지 않습니다. 딱딱 떨어지는 것 같이 보이지만 그렇지 않아요. 이십일, 이십이, 이십삼. 영 점 영영일 곱하기 이십삼. 왠지 아시겠죠? 그래서 영 점 영이삼. 됐나요? 그리고 마지막에 어디가 일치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제가 수직으로 봤을 때는 이 아홉 번째 눈금하고 일치하거든요. 아홉 번째 눈금하고 일치하니까 영 점 영영영구, 어마, 영영영일 곱하기 구. 그래서 영 점 영영영구. 자, 요걸 다 더해보면 영 점 육이삼구 인치가 되는 겁니다. 되셨죠? 자, 요렇게 마이크로미터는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안 어렵죠? 그죠? 자, 마이크로미터 친구로 뭐 depth gauge나 내경 마이크로미터 이런 것들이 있는데 모두 이렇게 읽는 거예요. 어렵지 않죠? 네. 다음은, 어, 마이크로미터를 읽었으니 버니어 캘리퍼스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